먹고 마시고 옷 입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 세 마디지만 이게 갖고 있는 우리의 건강에 관련되는 건 깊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하고 접하는 이 내용은 엄청 중요해요. 활성산소라는 독이 왜 생기냐? 왜 생기냐? 첫 번째는 숙변 때문에 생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화불량 때문에 생깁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튀김. 튀김. 예. 통닭. 예, 치킨. 그 다음에 뭐가 있는가 하면, 후라이팬을 불 위에 올려놓고 뭐 갖다 부어야 돼요? 기름. 식물성 기름은 좋아요, 나빠요? 다 좋다고 생각해요. 식물성 기름을 부어가지고 거기에다 음식을 넣고 이제 뭐 볶든지 뭐 한다 말이에요. 그죠? 조리를 한다. 그때 후라이팬이 받는 온도가 몇 도예요? 이거 할 때 보면 김이 무럭무럭 올라와요. 그 가스도 같이 올라오거든요. 그거 안 올라오면 위에 닥트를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집집마다 닥트 다 있죠? 그리로 연기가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 닥트 없으면 온 집안이 그냥 연기로 가득 차면 <laughs> 숨도 못 쉬어요. 그죠? 그렇게 나쁜 가스가 생산이 된다. 자, 왜 그 가스가 생산돼요? 뜨거워서. 후라이팬이 받는 온도는 300도. 후라이팬에 가하는 열은 1300도. 1300도가 후라이팬을 달가가지고 후라이팬이 300도. 300도 위에서 기름이 250도 이상. 250도 이상 넘어가면 식물성 기름이 연기가 올라오기 시작해요. 300도 넘어가면 불이 붙어요. 여러분, 불 붙을 때까지는 안 하죠. 그죠? 그러나 김이 올라올 정도 같으면 250도 이상.
자, 식물성 기름을 250도로 달궜다. 식물성 기름이 어떻게 될까요? 예? 몽땅 다 산화된단 말이에요. 산화. 산화. 예. 식물성 기름이 산화되면 뭘로 변해요? 과산화 지질. 그 과산화 지질이 음식물에 붙어가지고 고소한 맛을 냅니다. 그 고소한 맛 때문에 기름 붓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맛있어요.
예, 고소한 맛 때문에. 바로 그 고소한 맛 속에 있는 게 활성산소예요. 고소한 맛이 난다는 얘기는 활성산소를 먹는 거예요. 영양을 먹는 거예요. 예, 그걸 많이 먹을수록 건강에 좋아요? 예? 예. 그 후라이팬에다 음식을 해가지고 맛있게 해서 여러분 여자분들 혼자 먹어요. 남편도 주고 자식도 줘요. 예? 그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예? 나빠요? 나쁜데 왜 온 식구 다 줘요?
그걸 해야 맛있다고 먹는데요.
그러니까 내 혼자 먹고 내 혼자 죽어야지 왜 온 식구한테 다 돌려요? 안 그래요? 모르기 때문에 이거 먹고 죽을 건지 살 건지 모르는 거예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거꾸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달콤하게 고소하게 해서 많이 먹어야, 예, 체중도 올라가고 피도 잘 만들고 이렇게 정말로 지식이 진짜 하나도 없는 거예요. 바닥을 친 거예요. 자, 통닭 보세요. 통닭은 어떻게 만들어요? 예?
튀겨요.
기름에 튀겨요. 뭐 잘라가지고, 그죠? 기름에 튀겨요. 기름에 튀겨지려고 하면 온도가 몇 도요? 270, 80도. 270, 80도를 달가가지고 튀겼다. 그러면 그 고기는 동물성 기름이에요? 식물성 기름이에요? 식물성 기름도 벌써 과산화지질로 바뀌어 독으로 바뀌었는데 그 몸속에 있는 기름은 독으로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통닭을 먹는 겁니까? 독을 먹는 겁니까? 한번 보세요. 우리가 죽으려고 아주 작정한 거예요. 불고기나 통닭이나 같아요. 불고기를 적세에 올려놔 놓고 불을 가해요. 그 불의 온도가 몇 도라고요? 1300도. 1300도가 고기에 닿으면 고기가 몇 도로 올라가요?
최소한도로 300도 이상 타요, 안 타요? 이게 놀놀하게 타죠. 놀놀하게 타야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고소하고 맛있는 게 뭐라고요? 예? 과산화 지질. 그 속에 있는 활성산소. 자, 이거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절대로, 절대로 입에 대면 안 돼요. 이런 거 먹을 때는 통닭이나 불고기나 이런 거 먹을 때는 종이 한 장하고 펜이 필요해. 왜요? 유서 써야 되기 때문에. 예, 내가 이거 먹고 죽거든. 예, 뒷받천 큰아들한테 주고 <laughs> 그게 유서 써놓고 먹어야 돼. 그만큼 나쁘다. 그걸 돈 주고 사 먹어요? 누가 내보고 100만 원 줄 테니까 이거 통닭 한 마리만 먹어줘. 그럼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요? 그래도 안 먹어야 되죠. 근데 내 돈 주고 그걸 사다 먹어요? 그걸 사다가 또 우리 아들한테도 줬어요? 에이, 우리가 얼마나 한심한지 여러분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laughs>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약, 방사선, 이거는 위에 있는 독보다 훨씬 더 독한 독. 이게 치료예요. 독을 첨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예. 자, 지금 이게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나름대로는 노력했습니다. 그죠? 건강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병이 좀 걸리면 병 낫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낫기는커녕 점점 점점 더 나빠져요. 젊을 때는 그래도 약이라도 먹으면 조금 괜찮아졌다가 지금 나이가 들면 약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어요. 예. 이유가 뭔가 하면 전부 이런 문제입니다. 이걸 갖고 있는 한 활성산소가 생산되지 않을 수 없고, 활성산소가 생산되는 한 이 독소가 들어가서 다 파괴해요. 예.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내 혈관, 뇌신경세포 다 파괴하는 거죠. 예. 어때요? 우리가 그동안 잘했어요? 자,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어떻게 바꾸냐? 어떻게 바꾸냐? 예. 여러분 지금 요 바꾸는 문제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